자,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데 오늘 나온 약간의 정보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지금 현재 가격 48,000달러도 두드려 패고 올라가가지고 48,172달러에서 거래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더리움도 3,400달러를 돌파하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강세를 보여주면은 당연히 알트코인들도 따라서 널뛰기를 하기 마련인데요. 많은 알트코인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그동안에 있었던 하락으로부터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루나에 관한 것입니다. 몇 개월 전부터 큰 폭으로 상승을 지속해왔었던 루나, 최근에 재축적 기간을 마치고 다시 한번 꿈틀꿈틀 되고 있는데요. 특히 루나의 콜럼버스 5 업그레이드 후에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지속적인 상승이 예측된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콜럼버스 5가 뭐식인가 그걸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테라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때, 테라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때 발생하는 주주이익을 소각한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또한 이와 동시에 staking에 대한 보상을 늘릴 것이며 이에 따라서 루나의 시장 공급 규모, 즉 인플레이션율이 감소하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요인으로 분석이 된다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전고를 뚫고 있는 루나 같은 경우 사토시 차트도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하는데요. 유명 분석가 케일리오 같은 경우는 루나의 사토시 차트가 조만간에 전고를 뚫고 지속적으로 상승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자, 과연 루나의 강세는 계속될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도록 하시고요. 자, 한편 멀프스키라는 분석가는 이더리움의 사토시 차트도 굉장히 좋다. 보아하니 바닥을 찍은 것 같다. 바닥을 찍었으니까 지금부터 상승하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전에 다른 분석가가 이야기를 했었던 것처럼 cup and handle이 만들어지면서 사토시 차트상 위로 날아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져보고 있다라고 하네요. 자, 다음으로는 코인베이스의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이죠. 최근에 SEC 때문에 골치를 썩으면서 코인베이스가 그동안에 야심차게 준비해왔었던 서비스 코인베이스 랜드를 취소할 수밖에는 없었는데요. 계속되는 SEC의 횡포에 대응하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코인베이스 CEO가 자, 우리가 먼저 규제를 들고 나서겠다라고 얼마 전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를 위해서 최근에 업계 인사 및 정치인들을 만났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앞으로 수일 내에 암호화폐의 규제, 프레임워크에 대한 제안을 공개적으로 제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SEC가 계속해서 이상한 소리 하니까 이놈들이 더 추가로 이상한 짓을 하기 전에 선수를 치겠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열심히 빨리빨리 준비를 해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정치인들을 많이 만났다라고 하니까 로비를 좀 많이 해가지고 정치인들을 단합시켜가지고 SEC를 구석에 몰아놓고 다구리를 깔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엔 그레이스케일의 large cap 펀드에 솔라나와 유니스왑이 추가됐었다라는 솔라나와 유니스왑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었고요. 자, 그 다음엔 비트코인으로 넘어갑니다. 비트코인 최근에 열띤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당연하게도 비트코인의 이번 급등은 숏쟁이들의 대가리를 깨는 데서부터 시작됐다라고 하죠. 저도 사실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 좀 떨어질 것 같고 전세계 증시까지 흔들려가지고 아, 이거 다시 한번 또 피똥 싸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증시도 떨어지다가 약간 안정을 찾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아니 이것들이 어디서 지금 감히 숏을 쳐서 돈을 벌려고 해 라고 하면서 대가리를 다 꺾어버리면서 숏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며 숏 스퀴즈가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급등을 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그리고 그와 동시에 월말 종가를 정확하게 맞춘 것 때문에 다시 한번 전세계 주목을 받고 있는 플랜B. 그는 최근에 추가적인 on-chain 분석 및 stock to flow 모델에 대한 분석을 마쳤다라고 하는데요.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는 아직도 불장의 중간에 있다. 약세장의 징후는 전혀 보이질 않는다. 내가 봤을 때는 앞으로 한 6개월 동안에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6개월 동안 고고싱 한번 달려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좀 너무 오버해서 걱정을 하는 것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플랜B의 예측이 다 맞아 떨어졌다 이거죠. 그리고 플랜B의 다음 예측은 10월 달에 비트코인이 적어도 63,000달러까지 올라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와 마찬가지로 죄다 떨어질 줄 알고 숏에 몰빵했었던 이런 개미들이 이제는 아, 이거 좀 63,000달러 간다니까 롱에 한번 걸어볼까라고 하면서 롱에 몰리지 않을까. 그럼 롱에 몰빵이 되면은 어떻게 되죠? 이 롱 뚝배기가 다 깨지면서 반대로 떨어지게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에도 큰 타격으로 작용하게 되지 않을까. 플랜B 이런 가격 예측이 공개가 되고 주목을 받으면서 전부 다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악효과로 나중에 작용하게 되지 않을까. 세력들이 이를 역이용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나깨나 이 비트코인 변동성 조심, 길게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이 역시 옳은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그 부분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고요. 다음으로 이어서 계속되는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알렉스 크루거가 이야기합니다. 얼마 전까지 미국 증시를 포함해서 이 전 세계 증시가 흔들렸었는데 그 가운데서 암호화폐 강세가 두드러져 보이고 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려는 연준의 성향 때문에 비트코인이 3개월 내로 10만 달러 도달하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만약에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돼버린다? 그러면 나는 생각을 즉시 바꾸고 비트코인을 매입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다만 어떤 이유에서든지 만약에 비트코인이 41,000달러 아래로 내려가 버리게 된다라면 가격은 더욱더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자, 근데 참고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알렉스 크루거 같은 경우는 플랜B의 stock to flow 모델을 엄청나게 비웃었습니다. 멍청하다라고 하면서 공개적으로 자신의 트윗을 통해서 비난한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는 비트코인 분석. 비트코인 주봉을 봤더니 아, 이쁘다. 주봉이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다라고 분석가들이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도 음봉이 나왔다? 그러면 뭐 거의 하방으로 직행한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했었을 텐데, 주봉 기준 지금 현재 engulfing candle까지 나와주면서 양봉이 나왔습니다. 나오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내일 마감이니까. 여하튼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의 비트코인 반전을 꾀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 1시간봉 차트를 보니까 볼린저 밴드가 꽉꽉 조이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위든 아래든 약간의 큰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자, 위로 갈까요? 아래로 갈까요? 다음으로 해서 on-chain 전문 분석가 윌리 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차트를 공유하면서 이야기하기를, 자, 이번 불장의 고점은 얼마일까? 내 생각에는 더 이상의 고점이라는 것은 의미가 없을 것 같다. 아, 뭔 소리냐? 자, 과거의 상승 같은 경우 이 반감기에 따른 예측 가능한 수요와 공급 기반의 상승이었다라면 지금부터는 복잡한 생태계에 수요와 공급으로부터 오는 예측하기 힘든 상승장이 될 것이며 포화 상태가 될 때까지 비트코인은 상승하게 될 것이다. 더 이상의 4년 중에 비트코인 사이클은 의미가 없고 갈 때까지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다 라고 그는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 사람들의 어깨를 들썩들썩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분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확실히 지금 비트코인 강세나 이 생태계 그리고 네트워크가 확장되는 것을 보면은 아, 정말 미래가 기대되기는 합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 하락장 없이 앞으로는 계속해서 상승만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정말 이 장래가 촉망한 비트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 48,000달러대 저항이 있고 그 다음 저항은 5만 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8,000 뚫어야 5만 달러 가겠죠. 이렇게 저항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는 짤을 몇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미국의 일리노이주의 플레인필드라는 곳인데요. 주유소에서 비트코인을 판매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ATM 기기가 아닌가 싶네요. 자, 그 다음에는 비트코인을 판매하는 샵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떤 브랜드는지는 모르겠는데 캐나다와 프랑스, 크로아티아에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오프라인에서 판매하는 상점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월스트리트저널에서 보도를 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프라인 상점이 있으면은 기존의 암호화폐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부담 없이 다가가가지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질문도 하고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죠. 이 노가리를 까는 장면이 정말 정다워 보입니다.
1년 전과 비교를 했을 때도 굉장히 많이 대중화가 이뤄진 비트코인, 계속해서 네트워크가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평안한 주말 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나온 정보 도움이 되셨다면 토마토밭의 유니스왑이 아니라 유니짜장 던져주기, 광고 영상 재생 및 프리미엄 사용자분들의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